홈팀 LG는 최채흥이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5월 17일 KT와 홈 경기에서 2.1이닝 6실점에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최채흥은 도저히 1군에서 던질 투구 내용이 아님을 보여주고 2군으로 내려간 바 있다. 어느 정도 고쳐내긴 했지만 이번 등판에서 바뀐 모습을 보여줄지는 미지수다. 원정팀 NC는 신민혁이 시즌 4승 도전에 나선다. 13일 KIA와 홈 경기에서 5이닝 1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신민혁은 삼성 원정의 부진을 빠르게 극복하는 데 성공했다. LG 상대로 4월 22일 원정에서 5.2이닝 3실점의 투구를 보여주었는데 지금의 신민혁이라면 충분히 재현이 가능할 것으로 보인다. 이번 시리즈는 NC의 타격이 빛을 발하고 있다. 이번 경기 역시 이 점이 중요한 포인트. 특히 NC 타자들은 한국인 좌완 투수들에게 극도로 강한 팀임을 잊어선 안 된다. 물론 LG의 타선도 전날 살아나긴 했지만 김노건과 신민혁은 레벨이 다르고 최채흥 등판 경기는 불펜 데이가 강요된다. 그런데 이번 시리즈에서 LG의 불펜 소모도는 너무 높다. 선발에서 앞선 NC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홈팀 롯데는 나균안이 선발 복귀전을 치른다. 12일 KT 원정에서 1이닝 무실점 투구를 거둔 나균안은 불펜에서 어느 정도 나쁘지 않은 투구를 보여준 바 있다. 특히 첫 승에 대한 갈증을 풀었다는 점은 이번 경기에서 나름 기대를 걸게 하는 부분이다. 원정팀 한화는 황준서가 시즌 2승에 도전한다. 15일 LG와 홈 경기에서 구원으로 나서 1.1이닝 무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황준서는 선발로서의 호조를 불펜에서 이어갔다는 점이 다행스럽다. 다만 13구 투구라고 해도 3일 휴식 후 등판인지라 루틴 문제가 나올 수 있는 편. 홍민기의 깜짝 투는 경기의 결과를 완전히 뒤집어버렸다. 전날 경기는 홍민기와 박재엽의 투맨쇼라고 해도 좋을 듯. 이번 경기는 선발로 보나 타격으로 보나 말 그대로 막상막하의 경기에 가까운 상황이다. 그렇지만 전날 한화는 어떻게든 불펜을 아낀 반면 롯데는 계속 불펜 소모가 있고 이 점이 결국 승부를 가를 것이다. 후반에 강한 한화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홈팀 삼성은 양창섭이 시즌 2승 도전에 나선다. 11일 KIA 원정에서 5이닝 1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승리를 거두지 못했던 양창섭은 기대 이상의 투구를 보여준 바 있다. 그 기세를 홈에서 이어갈 수 있느냐가 이번 경기의 중요 포인트가 될 것이다. 원정팀 두산은 잭 로그가 시즌 5승에 도전한다. 12일 한화 원정에서 6.2이닝 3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했던 로그는 좋은 투구를 하고도 계속 타선과 불펜의 지원을 잘 받지 못하는 모습이 이어지고 있는 중이다. 5월 2일 삼성 원정에서 6이닝 1실점의 호투를 해냈음을 고려한다면 호투 가능성은 높은 편. 최민석의 승리는 최지강의 부진으로 날아가 버렸다. 일단 디아즈의 홈런으로 승리하긴 했지만 양팀 타격에 큰 차이는 없는 편. 양창섭은 직전 경기에서 쾌투를 해내긴 했지만 과연 홈에서 재현할지는 조금 미지수다. 그리고 로그는 삼성 상대로 강하고 실질적인 팀의 에이스급이다. 선발에서 앞선 두산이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홈팀 KIA는 아담 올러가 시즌 7승 도전에 나선다. 13일 NC 원정에서 5이닝 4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올러는 원정에서 흔들리는 문제가 발목을 잡은 바 있다. KT 상대로 1일 원정에서 6이닝 3실점 승리를 거두었는데 홈에서 더 강한 투수라는 점에 승부를 걸 수 있을 것이다. 원정팀 KT는 배제성이 제대 후 1군 복귀전을 가진다. 2023년 24경기에 선발로 나와 8승 10패 4.49의 성적을 남긴 배제성은 특유의 투구가 인상적이었던 투수. 2군에서의 투구 내용은 그다지 좋지 않았는데 1군에서 얼마나 던져줄지가 관건이다. 이번 시리즈에서 KIA의 타선은 그야말로 도깨비 방망이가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있다. 오히려 배제성 상대로 고전할 가능성도 배제할 순 없을 듯. 그러나 현재로선 배제성에게 이닝 한계가 명확한 편이고 KT는 불펜의 허리가 상당히 약한 팀이다. 이번 경기 역시 KIA의 방망이가 경기 중반에 힘을 낼 수 있을 것이고 올러는 홈 경기 강점이 있다. 홈의 이점을 가진 KIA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홈팀 키움은 박주성이 데뷔 첫 선발 마운드에 오른다. 데뷔 후 40경기 모두 불펜으로 뛰었던 박주성은 2군에서 어느 정도 선발로서의 투구는 나쁘지 않은 편이었다. 그러나 1군과 2군의 갭이 심한 투수라는 점을 고려한다면 4이닝 3실점 정도가 최대 기대치일 것이다. 원정팀 SSG는 박시우가 데뷔 첫 선발 마운드에 오른다. 금년 22경기 모두 불펜으로 뛰었던 박시우는 팀의 미들맨으로서 안정적인 투구를 보여준 바 있다. 1차전에서 1이닝 무실점 투구를 했음을 고려한다면 오프너라고 보는 게 좋을 듯. 접전 끝에 키움이 2차전 승리를 거두었다. 그러나 내용상으로 본다면 그냥 SSG가 승리를 갖다 바쳤다고 해도 좋을 정도. 박주성과 박시우의 선발을 고려한다면 양팀 모두 불펜 데이에 가까운 편. 그러나 박시우는 정말로 오프너 역할을 맡고 나오는 반면 박주성은 선발에 가까운 편이고 SSG는 불펜의 허리가 좋은 팀이다. 불펜에서 강한 SSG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